네, 오늘은 사순절 스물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은 그곳에서 여러 가지 큰 고충을 겪으면서 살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바벨론의 삶은 추운 겨울과 같은 삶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백성들에게 봄을 선언하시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나라를 빼앗겼다가 거기가 끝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시작해보자, 일어나라, 돌아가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맞이할 새봄을 선포해 주신 것이지요. 봄이 되면 겨우내 볼 수 없었던 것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얼음이 녹고 물이 흐르고 새싹이 돋는 것을 보게 되기에 우리는 봄을 새봄이라고 부릅니다. 포로된 백성들이 새봄을 맞아 돌아오듯이 십자가의 고난 이후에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얼음을 깨고 만나는 새봄과 같습니다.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이렇게 사는 사람은 결코 봄을 놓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상봉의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늘 새봄과 같은 삶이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과 연합하십시오. 하나님을 섬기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언제나 봄날이 될 것입니다.